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 십이 장 이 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다음 찬양 싹트네 함께 불러볼게요. 싹트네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네
밀려오는 파도처럼 사랑이
내 마음의 쑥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우리 친구들 다시 한번 크게 불러볼게요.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내 마음의 사랑이 쑥 밀려오는
터요 파도처럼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싹트네
싹 터요
내 마음의 사랑이 쑥. 우리 친구 너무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 찬양은 포도밭으로 한번 가볼게요. 포도밭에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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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글
땡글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요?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요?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우리 친구들 다음엔 오이밭으로 한번 가볼까요?
오이밭에 오이가 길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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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요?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이번에는 호박밭으로 한번 가볼까요?
호박밭에 호박이
울퉁불퉁
울퉁불퉁 울퉁불퉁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포도밭으로 가볼게요.
포도밭에 포도가 땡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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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도 열렸네. 자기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정말 혼자 컸을까? 아니 아니죠. 위에 계신 하나님이 키워주셨죠.
네, 맞아요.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찬양 숲속 친구들 찬양에 함께 불러볼까요? 숲속 친구들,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아기 새도
커다란 콩도 예수님을 찬양해. 깨깨구리도
깨구리도 찬양해. 북북 코끼리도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친구들 우리 다음 바로 불러볼 건데 더 힘차게 불러보도록 할게요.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아기 새도
아기 새도 커다란 콩도 예수님을 찬양해.
깨깨구리도
깨구리도 찬양해. 북북 코끼리도 찬양해. 모두 모여 큰 소리로 찬양 예수님을 찬양해.
숲속 친구들,
숲속 친구들 모여 예수님을 찬양해. 우리 모두 함께 찬양해. 예수님을 찬양해.
마음을 모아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다 같이 하나님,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 참 좋으신 나의 하나님. 두 손 짝 준비. 두 손 쭉, 두 눈 꾹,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손 쭉, 두 눈 꾹, 하나님께 기도해요. 마음 모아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복된 날 주일을 맞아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배드리며 건강하게 자라나는 유아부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자녀를 키울 때마다 하나님께 묻고 기도하는 유아부 가정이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 유아부 가정에 필요한 모든 것을 주님께서 공급해 주세요. 말씀을 먹고 쑥쑥 자라나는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아픈 아가들 속히 낫게 해주셔서 건강하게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송 같이 할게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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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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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한 번 더 할까요? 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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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 말씀 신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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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듣는 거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말씀 속으로 슈 말씀 속으로 슝슝. 오늘의 말씀 우리 엄마랑 아빠랑 선생님이랑 읽어볼게요. 귀 쫑긋하고 들어보세요. 시작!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 누이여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 아멘. 준비됐나요?
네.
네, 네, 네. 우리 손가락 인사 준비할까요? 손가락아 없어져라. 슉. 꼭꼭 숨어라. 손가락이 보일라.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이번에 몇 개 할까요? 주원아 몇 개 할까요? 어? 네 개? 네 개 한번 해볼까? 하나, 둘, 셋, 넷. 어, 네 개 할까? 손가락아 없어져라. 슉. 손가락 인사 준비. 짠! 샬롬! 친구들아, 지난주에 어떤 손가락 만났는지 기억나요? 무슨 색깔 손가락 만났지? 무슨 색깔 손가락 만났지? 기억나? 오늘은 어떤 손가락이 우리 유아부 친구들한테 어, 만나러 왔는지 한번 볼까? 손가락아 나와라! 나와라 해줄 수 있어?
네.
어, 나와! <laughs> 나와라! 불러주세요. 자, 시작! 손가락아 나와라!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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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오늘은 무슨 손가락이 나왔지? 나는 나는 노란색 손가락. 우리 지난주에 했던 거 기억나요? 하나 하고 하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무슨 소리 났지? 둘 하고 둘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이번엔 다섯 개 불러볼까? 다섯 개 엄청 큰 소리 내야 돼. 다섯 하고 다섯 하면 무슨 소리 날까요? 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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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새끼손가락이 만나면 무엇이 될까요? 무엇이 된다고 했죠? 알아요? 오, 기억하는구나. 얼른 만나러 가야지. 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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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차. 새끼손가락 꼬리 걸고 꼭, 꼭 약속해. 새끼손가락이 고리를 걸면요 어떻게 된다고요? 약속이 되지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약속 이야기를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시는 하나님이라고 들었어요. 그런데 약속을 어떤 걸로 주신다고 그랬지요? 어떤 걸로 주신다고 했어요? 바로 짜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다고 했어요. 그래서 지난주에는요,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을 만났지요. 그런데 오늘은요, 누굴까? 누가 하나님의 약속을 받았을까? 보여줄게요. 오늘은 여자분이 나오네. 누구일까? 바로 리브가예요. 누구라고요? 맞아요. 우리 리브가 아줌마를 만나볼 거예요. 우리 리브가 아줌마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여기 친구들 다 모였네요. 나는 리브가예요. 하나님이 나에게 약속을 주셔서요. 나는요, 저 멀리 가서요, 남편을 만나서 결혼했지 뭐예요. <laughs> 우리 나랑 함께 내가 하나님께 어떤 약속을 받았는지 우리 같이 들어볼래요? 네. 어머나, 대답이 없어서 어머, 너무 부끄러워요. 부끄러워요. 어, 대답 좀 해주세요.
네.
나랑 같이 내 이야기를 한번 들어볼래요?
네.
아, 그래. 우리 이 리브가 아줌마가 어떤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어떻게 했는지 한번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우리 지난주에요, 누구예요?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이 약속하셨다고 했죠? 저 하늘의 별들만큼 너의 자손을 많게 해주겠다. 이 땅을 너에게 주겠다. 꼭꼭 약속해 주셨어요. 그 약속을 믿고 기다렸더니 나이 많은 아브라함이 글쎄 아들을 얻게 되었지요. 이제 아들이 점점 점점 자라서 결혼할 때가 되었어요. 이제 결혼할 때가 되어서요, 사랑하는 믿음직스러운 종을 불렀지요. 이보게 이보게, 이제 나의 아들 이삭이 결혼해야 하는데 이 땅에서 아내를 구하지 말고 내 고향 땅에 가서 아내를 구해오도록 하세요. 하나님께서 우리 이삭에게, 약속의 아들 이삭에게 꼭 맞는 아내를 주시리라 믿어요. 하면서 이 종을 고향 땅으로 보냈어요. 이 종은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고향 땅 하란으로 갔지요. 누구랑 갈게요? 바로 낙타를 이렇게 가득 이 물건을 실어서 좋은 선물을 가지고 낙타를 데리고 고향 땅으로 갔어요. 그리고 거기서 기도했어요. 하나님, 하나님, 우리 주인님의 아들을 여기서, 여기서 결혼할 사람을 만나야 하는데 제가 어떻게 찾겠어요? 이 우물에서요, 나에게 물을 주고 낙타에게도 물을 주는 귀한 아내를 만나게 해주세요. 하면서 이 종은 기도를 했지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셨나 봐요. 눈을 떡 떠보니까요, 글쎄 한 아리따운 아가씨가 우물에 물을 길러 나오지 뭐예요. 이 아가씨는요, 이 종에게도 물을 주고 또 제가 이 낙타에게도 물을 주겠어요 하면서 낙타에게도 물을 주었어요. 옳지, 바로 이분이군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이렇게 순적하게 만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엘리에셀은 이 종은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그리고 당신은 누구십니까? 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듣고는 그 집에 찾아갔어요. 저기요, 멀리서 손님이 왔습니다. 이 종은 리브가가 사는 집에 가서 이야기를 했어요. 저희 주인님은요, 아브라함인데요. 원래 이곳에 사셨던 분이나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의 땅에 가셨지요. 거기서 이 수많은 자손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하나님을 믿고요, 아들을 얻었는데요. 이제 그 아들이 결혼을 해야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렇게 저를 리브가와 만나게 해주셨답니다. 이제 이삭의 아내가 되어주시겠습니까? 그렇게 물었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그렇게 하겠노라 하였어요. 그리고 리브가에게 물었지요. 리브가야, 리브가야, 너가 이제 먼 길을 가서 이삭의 아내가 되어야 할 텐데 그렇게 하겠니? 뭐라고 대답했을까요? 네, 그렇게 하겠어요. 저는 이렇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그래서 이제 먼 길이지만 가서 이삭의 아내가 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많은 복의 어머니가 될 거예요. 하고서 이야기했어요. 멀리 가는 게 쉽지 않았어요. 엄마랑 아빠랑 헤어져야 해서 눈물이 날 것만 같았지요. 어디로 가는지 어떻게 가는지 잘 알지도 못했어요. 하지만 리브가는 하나님께서 보내신 약속의 말씀을 듣고 믿었어요. 그래서 엄마, 아빠, 저는 잘 갈게요 하면서 인사를 하고 이제 이삭의 아내가 되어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처럼 이렇게 아들들을 낳고 살았답니다.
맞아요. 우리 친구들, 우리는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그것을 믿을 때에 우리는 어렵고 힘들 때마다 힘을 낼 수 있어요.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난 무서워! 하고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으면요, 흔들리지 않고 용기 있게, 용기 있게 하나님의 말씀에 네, 네 하고 대답할 수 있어요. 우리도 우리에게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믿어요. 그럴 수 있나요? 네. 그럼 또 따라해 볼까요? 우리는, 우리는 약속을 주신 약속을 주신 하나님을 하나님을 믿어요. 믿어요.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고 오늘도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가는 우리 하나님을 믿는 우리 유아부 친구들과 유아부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약속해 주시는 하나님을 믿어요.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함으로 담대하게 나아가는 유아부 가정과 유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헌금 드릴게요. 우리 주환이 나올게요. 온 맘 다해, 온 맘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옳지. 닮아가요. 온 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아구 잘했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주님께 잘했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주님께 드려요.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우리에게 약속하시고 그것을 신실하게 이루어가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부족함이 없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도 헌금 드려요. 기쁘게 받아주세요. 어렵고 힘들 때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믿음의 가정이 되게 해주세요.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유아부 가정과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건강의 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자녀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되 넉넉하게 공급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aughs> 잘했어요. 우리 주환이 참 잘했어요. 우리 주기도문 찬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